태양 지구, 행성 중 유일하게 액체로 된 물이 존재하는 별은 지구다. 액체인 물이 인간을 살아있게 만든다. 지구나이 최소 36억 년. 살아있는 생물을 죽이지 않고 살아가는 유일한 생명체 식물. 광합성 즉 죽은 것을 살아있게 만드는 식물의 이산화탄소와 빛, 식물이 배출한 산소로 인간계는 살아간다. 다시 인간은 CO2를 배출하고 식물과 인간은 공존의 밸런스를 유지한다. 이 작용을 위한 에너지 근원 빛, 빅뱅의 원자 구성 수소와 헬륨. 우리의 탐험이 끝날때는 시작점을 알아냈을 때이다. T.S. 앨리엇. 우주에는 가치가 없다. 수학의 공식만으로 설명할 뿐. 인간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의미부여. 상상의 가치체계. 외계인이 지구에 와서 가치 판단을 한다면 인간 vs 식물 중 인간 멸망으로 지구를 살릴 것이다. 철학적 물리학자 이상욱.
태양 지구, 행성 중 유일하게 액체로 된 물이 존재하는 별은 지구다. 액체인 물이 인간을 살아있게 만든다. 지구나이 최소 36억 년. 살아있는 생물을 죽이지 않고 살아가는 유일한 생명체 식물. 광합성 즉 죽은 것을 살아있게 만드는 식물의 이산화탄소와 빛, 식물이 배출한 산소로 인간계는 살아간다. 다시 인간은 CO2를 배출하고 식물과 인간은 공존의 밸런스를 유지한다. 이 작용을 위한 에너지 근원 빛, 빅뱅의 원자 구성 수소와 헬륨. 우리의 탐험이 끝날때는 시작점을 알아냈을 때이다. T.S. 앨리엇. 우주에는 가치가 없다. 수학의 공식만으로 설명할 뿐. 인간의 상상력이 만들어낸 의미부여. 상상의 가치 측계. 외계인이 지구에 와서 가치 판단을 한다면 인간 vs 식물 중 인간 멸망으로 지구를 살릴 것이다. 철학적 물리학자 이상욱.